금오름 가는 거지?
응, 응. 안녕, 얘들아. 엄청 맛있게 먹네.
아, 저쪽은 풀이 좀 동났어.
어, 그러게, 여기 많네. <laughs> 풀이 많아. 숙소 도착했어요. 음. 아, 우리 한라산 보인다.
오, 진짜.
대박. 우리 차도 보이네. 저기 주차해 놓은 거.
잘 있니? 반대야.
진짜 운 좋게 오는정 김밥 취소된 거를 딱 저희가 픽업해 왔어요. 맛있겠다. 오, 너가 오는정이구나.
밥에 뭐가 들어있어.
음, 유부 튀긴 거.
그건 잘 모르겠어. 유튜브 레시피에서 그렇게 만든 거지.
음. 음. 끝내버려.
이거 누구 코에 붙여? 너무 맛있어.
오는정 다시.
흑돼지 아니야, 그냥?
기다렸다.
나 안 나갈래.
뭐라고?
흑돼지룩이야?
네.
이거는 네, 오마카세로.
오마카세로 봐야, 보여주세요.
그냥 간단한 건데?
간단.
뭐, 모나미룩이에요. 깜흰.
유튜브에서 봐봐.
오마카세는?
국수.
진짜 밥이 특이해. 검은깨.
짠! 야식 타임입니다. 아침 한라산 view.
기운이 없어요.
<laughs> 배가 고파요.
까만 프라푸치노랑 여기 봐봐, 위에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네, 쑥. 네, 소이라떼요.
요거는 쑥떡 프라푸치노입니다.
이건 까망이에요.
요거는 흑임자 맛.
얘는 소이라떼. 드라이브 스루.
짠! 모닝커피. 기운이 다시 살아났어. 우와. 이 머리 있잖아요.
네. 왜 존댓말 하세요?
밑에만 찍어주세요.
싫어요. <laughs> 다 찍- 여기 위에로 찍을 거예요.
어. 머리 좀 잘 된 것 같죠?
잘 모르겠는데요.
잘 된 것 같아. 와, 여기 미국 같아. 제주도야. 한국이야.
이것도 좋은. 옆에 사진 찍어줄게.
진짜 이 길이 멋있어.
오, 진짜 멋있게 나온다, 야.
아, 바람 너무 시원하다.
소리까지 완벽해.
오.
오, 짱이야.
여기는 황우지 해변의 선녀탕이라는 곳이래요. 사람들 스노클링 하는 거 준비하고 있어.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view가 너무 좋아요. 되게 이국적이에요. 여기는 서귀포에 있는 핫지라는 오마카세예요. 딱 여덟 자리가 있어서 저렇게 표시해놨어요. 기대된다.
간바치 준비했고요. 위에는 유자미소 올려드렸어요. 식전에 드시면 입맛 돋궈드립니다. 소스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간장이고요. 본스는 국물 요리 올려드릴 때 곁들여 드세요.
음.
지금 드시면 이쪽에 발라주셔도 돼요.
와사비 하셔가지고요. 간장 찍어 드세요.
다 발라드렸어요. 레몬 살짝 뿌리셔가지고 한 입에 드시면 됩니다. 조금 뜨거울 수도 있습니다. 생선 드신 다음에 우엉절임 드셔보세요.
그럼 맛있게 식사하시고 이제 어디 가실 거예요? 생각 안 좋아서 어디 가시는지 일단 그리고 그다음에 참치, 그다음에 참치 먹어가겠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제가 안 발라드렸어요. 그냥 간장 찍어 드세요. 네. 드릴게요. 바닥장을 추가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밥 다 먹고 여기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옥상 view가 이렇게 좋아요. 너무 잘 먹었다. 비밀의 문 같아. 응? 비밀의 문. 두 번째 비밀의 숲. 아, 비밀의 문. 뭔가 노랫소리가 엘엠엔티스러워요. 오. 이 와인을 주문하고 이런 거를 이렇게 담는 건가?
성함으로 불러드리고 있어요. 어떻게 불러드릴까요?
딱 제주 바다다. 색깔이 안 담겨요. 너무 예쁘다. 보이시나요?
스프레이 봐.
어, 이거 많이 봤었는데.
맞아요. 와, 이거는 트러플.
음, 밀가루.
특이한 거 많이 판다.
진짜. 어, 엔초비.
응.
파스타.
이거 봐, 귀여워.
어, 얘 진짜 조그맣네.
어. 아, 포크 봐, 얘.
어.
엄청 귀엽다.
<laughs> 어, 얘 이거 요거트 볼.
이거 완전 요거트 스푼이랑 세트다.
아, 너무 작은가? 아니, 조금 먹을 때.
조금 먹을 때 있어요?
아니요. 더 큰 걸 사야겠어. 이거 예쁘다.
응. 우리 아.
어, 요거트 집에서 먹었.
전편에 나왔던. 저, 저 봤어요.
어, 봤, 보셨어요?
열심히 시험, 시험 퀴즈 맞히는
어. <laughs> 까눌레 모양의 캔들이 귀엽다. 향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아까 그 우드 플레이트 하나 사갖고 나왔어요.
콘타르트, 에그타르트.
오. 자, 오.
팥을 먹어봐야
맛짱.